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 이제 더 즐겁게. 자동 걷기 기능으로 캐시워크 적립을 도와주는 똑똑한 만보기. 지금 45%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휴대폰을 장착하고 운동 효과를 누리세요. 4위입니다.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집게형 스마트폰 자바라 거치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단돈 5,970원으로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사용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2025년 삼성 파트너 최신 모델 갤럭시 A16 공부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데이터 완벽 차단으로 공부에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단돈 16,000원에 83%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공부 효율을 높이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BANADA 스마트폰 4단 삼각대 5종 세트. 놀라운 70% 할인. 튼튼하고 실용적인 삼각대를 12,900원에 만나보세요. 사진, 영상 촬영을 더욱 즐겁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탁상용 접이식 스마트폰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에 3,060원으로 만나는 실용적인 아이템. 콤팩트한 사이즈로.